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요즘에 언론 보도를 보면서요, 마음이 참 불편하다는 것 느끼게 됩니다. 자꾸 조기 대선 어쩌고저쩌고 오늘 하는 거예요. 조기 대선 되면 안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 조기 대선을 했죠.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해버렸잖아요. 8대 0으로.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 발생을 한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때 또다시 탄핵이 돼버리고 조기 대선을 하게 된다면요, 이거 완전히 입맛이 들이지는 거예요. 이게 가능하구나. 반복해도 되겠구나. 박근혜 대통령 때처럼 되면 안 됩니다. 이번에 완전히 뒤집어 엎어야 됩니다. 다시금 이런 생각을 꺼내지도 못하게끔 쐐기를 박아야 됩니다. 대통령은요, 국민들의 손으로 뽑은 대한민국의 대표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요, 국민들이 최고 위에 있는 거예요. 어디 판사들이 국민들 위에 군림을 합니까? 어디 국민들이 뽑아서 종노트라고 세운 국회의원들이 국민들 위해 주인 행세를 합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국민들이 자신들 손으로 직접 뽑은 대통령을 그리고 자기들 입맛대로 갈아치운다. 그리고 조기 대선을 한다. 이걸 어떻게 용납하느냐고요. 있어서는 안 될 행태입니다. 왜 자꾸만 조기 대선 쪽으로 방향을 몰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김문수 장관이 이재명 대표하고 양자 대결할 경우에 우세하다느니, 오세훈 시장이 우세하다느니, 또 홍준표 대구시장이 20대에서는 이재명 대표를 앞선다느니, 이런 식의 얘기를 끄집어내는 겁니다. 제가 이전에 김문수 장관이 이런 것들에 이제 넘어가면 안 된다고 방송을 내보냈어요. 그 방송 내용을 잘 안 듣고, 제대로 안 듣고 뭘 하는 사람도 일부는 있었지만 대부분은 제가 무엇을 말하는지 이해를 했더라고요. 뭔가 댓글을 달려고 하면은요, 내용 파악을 정확하게 하고서 댓글을 달아야 됩니다. 그 방송 내용은 김문수 장관을 비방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지금 조기 대선 운운하면서 김문수 장관을 막 언론들이 띄워줄 때 여기에 넘어가서는 안 되고, 지금 김문수 장관이 집중해야 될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직에 복귀하는 것, 바로 거기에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 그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겁니다. 만에 하나라도요, 조기 대선 치러주고 지금 여당의 후보 중에 한 명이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그래도 문제예요. 그래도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지는 겁니다. 지금 중요한 거는요, 여당 후보가 또다시 대선 나와서 승리하는 것, 그게 아니라 국민의 힘으로 뽑은 윤석열 대통령이 제대로 복귀하고 헌정 질서가 회복되는 거예요. 이게 최우선의 과제입니다. 놓쳐서는 안 될 겁니다. 홍준표 시장의 인터뷰 내용이 데일리안에 올라왔더라고요.
20대 지지율에서 홍준표 대구시장이 이재명 대표를 앞선다. 그러니까 그 지지자들이 뿌듯해 하는데 홍준표 시장이 이렇게 답변을 했더라고요. 지금은 큰 의미가 없다. 경향성만 보면 된다. 그 다음에 검찰이 윤석열 대통령 구속 기소하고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이 속도 내는 데에서 안타깝지만 조기 대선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 것 같다. 박근혜 탄핵 때처럼 당하지 않기 위해 철저하게 준비하겠다. 네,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지금 분위기 흐름상으로는 박근혜 대통령 때처럼 조기 대선으로 갈 가능성이 보이는 것. 절대 이래서는 안 되지만 그런 흐름을 지금 민주당이 보이고 있잖아요. 그죠? 국민들이 지금 막고 있는 거죠. 2030 젊은이들이 막 들고 일어난 거죠. 그런데 박근혜 탄핵 때처럼 당하지 않기 위해 철저하게 준비하겠다. 예. 이 마음 꼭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요, 오세훈 서울시장이든 김문수 장관이든 홍준표 대구시장이든 그 누구든지 간에 한마음이 되어서 윤석열 대통령 지키기에 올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복귀하고 이 악한 짓 저지르던 것들 다 뿌리 뽑아내고 그 다음에 정상적으로 다음 대선이 치러지고 거기서 국민들의 지지를 받아서 대통령이 되고 어이 오케이. 그거는 박수를 보낼 일이죠. 그렇게 되어야 됩니다. 이 방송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대한민국 정세를 놓고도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또 앞장서 싸워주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또 일어나서 목소리를 내주는 우리 젊은 2030 청년들에게 정말로 감사한 마음 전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이번 기회에 불순 세력이 다 드러났거든요. 잘 됐어요. 이거 솎아내고 정화되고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설 수 있게 되는 기회로 만들어야 할 겁니다. 함께 힘을 냅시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